숲속의 미술관.
Art Forest.
들판에서 허리를 숙이고 있는 저 세 여인을 봐봐.
응, 들판에 떨어진 작은 걸 줍고 있는 것 같아.
그 뒤로 멀리 수확한 곡식이 잔뜩 쌓여 있는 게 보여.
수확한 곡식은 뒤에 엄청 많은데 이 여인들에게는 조금밖에 없어.
뒤쪽 들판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일하고 있네. 이 그림 제목이 뭐지?
Gleaners.
Gleaners가 무슨 뜻이야?
추수가 끝난 후에 곡식 남은 걸 줍는 사람들이야. 이삭 줍는 사람들.
그러네. 이삭 줍는 사람들이 주인공이야. 그림 전면에 부각되잖아.
사람들과 밀은 저 뒤에 잔뜩 있지만 화가는 이 세 여인을 훨씬 더 돋보이게 만들어서 우리 시선이 이들에게 바로 가.
하늘이 정말 맘에 든다. 평온하고 고요해. 평화로운 오후 같아.
응, 하늘이 아름다워. 빛으로 들판 전체가 빛이 나. 세 여인이 일하는 모습이 참 강인하고 고귀해 보여. 숭고한 느낌이야.